우리가 흔히 이 생명을 구원하는 전도를 혼자 감당해야 되는 고독한 싸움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. 그러나 성경은 전도가 원래부터 팀 사역이어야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. 함께 갈 때 서로 격려할 수 있고요, 부족함을 채워줄 수 있고요, 악한 영들의 공격을 함께 막아낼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오늘 본문 마가복음 2장에도 2명 이상의 사람들이 팀 사역을 했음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. 여기에 등장하는 한 사람이 중풍병자입니다. 이 사람은 아마 온몸을 다 쓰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. 침상에 누워서 지내야 되니 삶의 질이 완전히 바닥이었을 겁니다. 그런데 이 병자에게 4명의 친구가 있었습니다. 그들이 한 팀이 되어서 다가가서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고 그를 예수님께 데려갔어요. 결국 네 사람이 함께 팀을 이루어 생명을 살려냈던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봅니다. 전도는 이렇게 팀 사역으로 하는 겁니다. 두 번째로, 이걸 잘하려면 팀원들 모두의 믿음이 필요해요. 예수께서 중풍병자를 치료하셨는데 그 치료하신 결정적인 계기가 무엇입니까?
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,
여기서 예수님은 중풍병자 본인의 믿음이 아니라 그를 데리고 나온 4명의 친구들의 믿음을 먼저 보셨습니다. 본문의 친구들은 앞길이 막혀서 도무지 운신할 수 없고 들어갈 수도 없고, 근데 결코 포기하지 않았어요. 계속 믿음으로 그들은 할 일을 찾았어요. 결국 그들의 믿음은 창의적이고 모험적인 해결책을 찾아냈습니다. 지붕을 뜯고 친구를 침상채 예수님 앞으로 내려보내는 것이었습니다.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믿음은 증명이 잘 안 됩니다. 믿음은요, 단 한 가지로만 증명될 수 있어요. 그것은 행동입니다. 때로 사람들은 그걸 보면서 무모하다고까지 말했을 수 있어요. 그러나 주님 앞에는 믿음 있는 모습으로 증거됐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. 마지막으로 우리는 전도 대상자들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어야 합니다. 내 친구들이 이런 팀 사역을 통해 정말 바랬던 것은 뭐냐면 그 중풍병자 친구가 병이 낫는 것이었어요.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자마자 가장 먼저 하셨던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.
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.
우리 육신은 아무리 완전한 치유를 경험한다고 해도 결국은 죽음의 강을 건너야 합니다. 그래서 예수님은 중풍병자에게 먼저 선물을 주십니다. 영원히 사는 영혼의 구원의 선물을 주셨습니다. 결국 이 중풍병자는 영원히 치료받고 구원받았으며 육체가 함께 치유되고 행복해지는 최고의 선물을 받게 되었던 것이죠. 여러분, 우리에게 전도할 수 있는 기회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우리의 귀중한 가족들, 부모님, 자녀, 친구, 이웃들을 생각합시다. 이 고귀한 영적 구원을 선물해야 하지 않겠습니까? 그것이 저들에게 우리가 준비할 최고의 선물이 아닐까요? 그분들은 다 예수가 필요합니다.